안녕하십니까, 전천후입니다. 2014년 9월 12일 금요일 해설방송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가 이제 추석 휴장이었습니다. 금요일과 이제 토요일 경마는 이제 정상적으로 경주가 시행이 됐고, 이제 일요 경마만 시행이 되지 않았는데, 자, 이번 주부터 역시 9월 둘째 주 경마가 이제 정상적으로 시행이 됩니다. 금요일 날은 지난주와 똑같이 11시에, 오후 1시에 발주가 됩니다. 1경주가 이제 오후 1시에 이제 발주가 되는데, <clears throat> 지난주에도 이제 전천후가 또 많은 경주를 적중을 해드렸습니다. 금요일 날 같은 경우는 이제 부산 경마는 그렇게 재미를 보지 못했지만, 제주 교차 경주에서 꾸준하게 또 적중을 해드렸고, 일요일 날 같은 경우는 15개 경주가 시행이 됐는데 그 중에서 11개 경주를 또 전천후가 적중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부산 제주 강력하게 붙어볼 수 있는 이제 승부 경주를 추천을 드립니다. 2경주하고 5경주, 7경주, 9경주가 이제 부산 경마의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5경주는 준 메인, 7경주가 이제 메인 승부 레이스가 되겠고, 제주는 이제 4경주, 6경주가 제주 경마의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부산 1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000m 국산 5군 레이스입니다. 이번 경주는 이제 12마리가 게이트를 꽉 채우고 있는데, 자, 3번 스페셜 라인이 직전에 이제 인기 1위로 팔리면서 직선에서도 뚝심 있는 걸음을 이끌어내 가지고, 자, 1200m 거리 줄어든 경주거리에서 막판 내측에서 탄력 있는 걸음을 또 보이면서 입상을 했죠. 뭐 이번 경주 편성을 보니까 그렇게 능력형 마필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3번 스페셜 라인은 충마급의 마필로 인정을 하면서 이제 후착에서 어떠한 마필들이 과연 도전을 해줄 것이냐, 요것이 이제 관심이 되는 그러한 레이스가 되겠는데, 일단은 이제 외곽에 있는 9번 징검다리, 요 마필은 이제 주행검사 시 때 보면 초반 스피드도 있는 모습 속에서 직선 라스트에서도 뚝심을 충분히 이끌어냈던 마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6번 이 상승 물결이 직전에 이제 마지막에 뚝심 있는 걸음을 또 보이면서 경쟁력을 이끌어냈던 마필이 되겠고, 8번 퍼펙트 호크는 이번에 또 관심이 또 가는 마필이죠. 부담 중량이 대폭 감량이 됐습니다. 50kg 꼬마 기수가 기승을 하기 때문에 이 8번 퍼펙트 호크도 관심 있게 또 지켜를 봐야 된다. 3번 스페셜 라인을 인정을 하면서 후차권을 찾는 부산 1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제주 교차 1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000m 3세 이상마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뭐 뚜렷하게 능력이 뛰어난 마필들의 접전의 양상을 좀 보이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제 외곽권에 있는 마필들의 전력이 다소 좀 앞서 있지 않느냐 이렇게 할 정도로 기본기가 있는 마필들이 지금 대거 나오고 있습니다. 7번째 가리산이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데뷔 이후에 지금 6연장을 때리고 있는 마필이 되겠는데, 직전 레이스에서도 58kg의 자, 부담 중량을 짊어지면서 마지막 직선까지 또 역습을 감행을 해가지고 우승을 차지했던 마필이 되겠습니다. 10주 만에 지금 공백기를 좀 가지면서 나오고 있는데 충분한 경쟁력을 갖춘 그러한 마필로 분석을 내릴 수가 있겠고, 또 김용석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 이제 8번 컬렉션, 요 마필은 직전에 이제 올라왔을 때의 끝탄력 자체는 비교적 양호한 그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끝걸음 자체는 꾸준하게 올라오는 모습을 보였고, 특히 이제 김용석 기수 또 능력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다시 한번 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 8번 컬렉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10번 꼬마대장. 자, 요 꼬마대장이 아주 바닥에 들어 누워 있다가 마지막에 올라왔는데 이 걸음 자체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어느 정도의 발주 능력만 조금 보완이 됐다면 직선에서도 충분히 자기 걸음을 이끌어낼 수 있는 10번 꼬마 대장이 되겠습니다. 자, 7번, 8번, 10번 이렇게 세 마필의 전력이 다소 좀 앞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제주 1경주가 되겠습니다. 부산 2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200m 국산 5군 레이스. 자, 오늘 첫 번째 전천후가 준비한 부산 경마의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역시 오전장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이제 전반부 경주는 좀 저배당이지만 저배당도 한 방 때려먹는 그러한 또 승부 경주를 제가 여러 번 추천을 드렸는데, 이번 경주에서는 저배당 쪽보다는 약간의 또 중배당 쪽으로 한번 배팅의 포인트를 맞추면서 들어가는 중배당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배당 자체는 이번 경주에서는 제가 봤을 때 충분히 나올 것으로 여겨지는 그러한 레이스가 지금 이번 부산교차 2경주가 되기 때문에 부산 2경주는 무조건 중배당 쪽으로 포인트를 맞추면서 승부를 들어가는 첫 번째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제주교차 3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000m 한라마 3군 내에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일단은 이제 지난번 경주에서 선두권에 빠르게 가담을 해가지고 막판 지구력이 다소 좀 부족한 모습을 보였던 6번 이 검술사를 관심 마필로 추천을 드릴 수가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봅니다. 초반 순발력도 또 가장 빠르게 앞장을 때리면서 선행까지도 한번 나설 수 있는 그러한 또 레이스를 만났기 때문에 이 6번 이 검술사를 관심마로 추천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지난번에 안둑수 기수가 기승을 해가지고 좋은 또 성적을 냈던 마필이었죠. 제가 또 요건 지난번에 또 추천을 드렸던 마필이 되겠는데 바로 7번 상류바람입니다. 지난주에 이 상류바람도 제가 추천을 드리면서 골든아워하고 같이 붙여서 29.5배짜리 또 맞춰 드렸던 마필입니다. 다시 한번 요 마필도 선행 나가면 이번 경주가 승군전을 맞이를 하고 있지만 버틸 수 있는 그러한 저력을 갖춘 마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이제 외곽권에 있는 9번 프리킥, 전력상 다소 밀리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 9번 프리킥도 기본적인 사이즈로 봤을 때는 이번 경주가 절대 강자가 없는 그러한 이제 편성을 맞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9번 프리킥도 관심마로 또 공략이 가능한 그러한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부산 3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200m 혼합 4군 내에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이제 축이 나와 있습니다. 2번 라이프 이즈쿨. 자, 이 라이프 이즈쿨은 직전에 이제 김명성 기수가 기승을 해가지고 마지막에 외곽에서 아주 불꽃 같은 추입력을 들어왔던 마필이 되겠는데, 요번에 경주거리가 1200m로 늘어난 레이스를 만났지만 이번 경주 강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후차권에서 도전해 주시는 마필들, 요 마필들을 이제 찾아봐야 되는 레이스인데, 6번째 오엔스 포춘은 요 마필은 지금 이제 2주 만에 나옵니다. 2주 만에 서둘러서 나오는데, 지난번에 선행 나가가지고 막판에 지구력 부족을 드러냈죠. 요 마필이 왜 마지막에 퍼졌냐면 앞선 페이스를 너무나 빨리 끌고 갔던 경주였습니다. 페이스 자체를 너무나 빨리 끌고 가면서 이 뒤에 쫓아오는 마필들의 압박 구도가 심해가지고 마지막에 뒷심 부족을 보였던 6번 오엔스 포춘, 무조건 이번에는 노림수 마필로 데려가야 됩니다. 자, 그리고 김용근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 9번 행복질주도 막판 라스트에서의 탄력감이 비교적 양호한 마필이 되겠고, 5번 미스터 프라다는 지난번에 발주 자체가 다소 좀 좋지 못해가지고 단거리였던 1000m 경주에서 제 몫을 하지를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부산 3경주도 축이 나와 있다. 2번 라이프 이즈쿠를 축으로 놓고 후차권 한 3마필 정도만 잘 보시면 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제주 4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000m 3세 이상 핸디캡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전천후가 준비한 제주 경마의 준 메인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이번 경주는 좀 터지지 않겠느냐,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999 막권을 공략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인기권에서 다소 좀 멀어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또 사연을 가지고 있는 복병권에 있는 마필을 축마로 놓고 인기마 한 두 주 정도만 잘 붙여서 때려 먹는다면 충분히 또 한 수가 되는 그러한 또 중배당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출전마가 9마리, 그리고 인기권에 있는 마필들이 지금 다 외곽권에 있기 때문에 전개 자체만 수월하게 잘 풀어 나간다면 전천후가 노리는 마필이 무조건 이번에는 대가리까지 칠 수 있다. 이러한 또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승부 경주로 추천을 드립니다. 자, 부산 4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300m 국산 5군 레이스. 출전마가 몇 도 안 됩니다. 8마리 단출한 레이스. 자, 김영강 마방의 4번 강남 캠프. 자, 내측에서 다소 어설픈 그러한 말머리를 하면서 김용근이가 막판에 여력을 남기면서 통과했던 마필. 자, 1300m인데 이렇다 할 강자가 없는 레이스를 만났습니다. 참 이거 보면 김영강 조교사가 왜 부산에서 1등 조교사라는 것이 나옵니다. 답이 나옵니다. 편성이 이렇게 허접한 경주에 딱 나와버리니까 이 4번 강남 캠프가 데뷔전을 맡고 있는 신마지만 거의 강축으로 팔립니다. 4번 강남 캠프는 마방의 특성상 여기서 아끼고 자시고 할 이유가 없죠. 무조건 때린다고 보시면 되는 그러한 마필이 되겠습니다. 이제 후차권에서 올라오시는 마필은 7번 파인스타. 최시대 기수가 직전 경주에서 외곽을 타면서 막판에 올라왔죠. 끝걸음을 충분히 남기면서 통과를 했던 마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2번 은하, 빠른 마필이 없다는 점, 게이트가 안쪽이라는 점에서 다시 한번 선두권 도전이 가능하다. 선행까지도 욕심을 내가지고 한번 앞장을 때린다면 경쟁력을 지닌 마필이라고 보여지는 2번 은하까지 한번 공략을 해보고 싶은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제주교차 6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400m입니다. 한라마 2군 레이스. 자, 역시 이번 제주교차 6경주도 배당을 한번 노리면서 들어가는 중배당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주는 이제 제주교차 경주가 다소 좀 혼전입니다. 혼전도가 있고 또 강축이 없는 그러한 경주들이 지금 교차 경주에 포진이 됐기 때문에 이번 제주교차 6경주도 승부를 한번 제대로 때려볼 수 있는 마필이 출전을 했기 때문에 전천후가 바로 그 녀석을 자신있게 추천을 드리면서 승부를 한번 이빠이 한번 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제주교차 6경주도 역시 전천후가 최근 또 제주경마에서 좋은 촉으로 또 배당마들 여러 번 또 잡아냈죠. 그래서 이번 6경주도 중배당 쪽으로 포인트를 맞추면서 들어가는 승부경주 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부산 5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200m 국산 4군 내 있습니다. 이번 부산 5경주는 전천후가 준비한 준 메인, 부산경마의 준 메인, 자, 승부 레이스. 11번 남해신화가 승군전을 치르고 있죠. 요 마필을 대가리로 세워가지고 한 방 제대로 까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제 거의 이제 중반 정도 이제 흘러가는 그러한 레이스가 되기 때문에 많은 막고는 필요 없다. 딱 두 방으로 압축을 하든가 아니면 현장에서 상태 봐가지고 아예 한 방으로 때릴 요량으로 전천후가 이번 5경주는 승부경주로 추천을 드립니다. 배당 승부는 절대 아닙니다. 인기마 안에서 끝난다. 이러한 또 자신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부산 5경주는 인기권에 있는 마필 한 두세 마리 정도만 제대로 엮어가지고 때리고 받치고, 자, 한번 저배당이지만 제대로 한번 칼을 뽑았을 때 또 한번 제대로 까야 됩니다.
자, 부산 6경주입니다. 이번 이제 부산 6경주는 경주거리가 1500m 국산 4군 돼 있습니다. 이번 경주는 뭐 크게 이변을 노리기보다는 인기권에 있는 마필들 안에서 좀 끝나는 레이스가 아니겠느냐. 일단은 이제 3번 보헤미안하고 7번 킹 오브 베스트 이 두 마필의 전력이 약간은 앞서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레이스 분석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자, 그 중에서 이제 7번 킹 오브 베스트는 이번 경주 최규준 기수가 기승을 하는 마필인데, 직전 외곽 게이트에 불리하면서도 외곽 끌리면서도 마지막에 여력을 남기면서 결승선을 통과했죠. 그래서 7번 킹 오브 베스트는 충마로 인정을 한다. 3번 이제 보헤미안이 얼마만큼 이제 후차권에서 좋은 성적을 낼 것이냐, 요것도 이제 관심사가 되겠고, 2번 이 왕초대도 관심이 좀 가는 녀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5번 이 샤이닝 질주가 이번에 전혀 인기를 끌지 못하고 있는 마필인데, 요 마필은 지난번 뛰는 내용 봤을 때 다시 한번 앞장 때리면 재밌는 마필이다. 물론 뭐 빠른 마필들이 지금 7번 킹 오브 베스트가 좀 빠른데, 김동영 기수가 기습 때리면 요 말도 가능합니다. 지난번에 요거 70배짜리 놓쳤죠. 제가 사이닝 질주를 배당마로 추천을 드렸는데 아쉽게 금포리안을 추천을 드리지 못해가지고 적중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 이번 부산 6경주는 킹 오브 베스트를 인정을 하는데 터트리면 5번 샤이닝 질주가 터트릴 수가 있습니다. 부산 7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300m 혼합 4군 레이스. 자, 이번 경주는 부산 경마의 메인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최근 전천후가 뭐 메인, 준메인 승부 경주에서 적중을 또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는데, 지난주는 일요경마, 토요경마에서 메인 승부 경주가 아쉽게 어긋났습니다. 그렇지만 오늘만큼은 부산 7경주, 자, 메인 승부 경주 제대로 한번 엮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7경주가 메인 승부 경주인데 역시 중배당 쪽으로 포인트를 맞추면서 들어가는 메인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인기권에 있는 마필들 중에서 한두 마필은 전천후가 또 자신있게 꺾어드릴 수가 있는 마필들이 지금 나오고 있고, 또 남들이 안 보는 복병권에 있는 마필을 전천후가 또 강하게 캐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부산 7경주 메인 승부 경주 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부산 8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400m 국산 3군에 있습니다. 이번 경주는 김용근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 3번 오버 스피드를 충마로 인정을 하면서 들어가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후차권에서는 5번 대지요정, 그리고 4번 러블리스타, 또 외곽에 있는 9번 마이스타일. 자, 이러한 마필들이 인기권 마필들로 팔릴 수가 있습니다. 3번 오버스피드가 지금 출전 주기가 약간은 길어진 6주 만에 지금 나오고는 있지만 이번 경주가 암말 경주기 때문에 전개상의 이점을 다시 한번 살려가지고 선행으로 앞장을 때린다면 경쟁력 있는 걸음을 보일 수가 있는 3번 오버스피드 인정을 하면서, 자, 역시 이번 8경주도 후차권에서 마번 자체를 최대한 압축을 해서 들어가야 되는 부산 8경주가 되겠습니다. 부산 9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400m 혼합 3군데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부산경마 마지막 승부 레이스. 일단은 이번 경주는 복병권에 있는 마필을 좀 노리고 싶은 경주가 되겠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전천후가 이 부산경마 승부 경주를 중고배당 쪽으로 좀 포인트를 좀 맞추면서 들어가고 있는데, 역시 이번 경주도 역시 중배당 정도의 배당의 메리트를 가지면서 나오는 마필을 노리면서 들어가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4번 스프링 날래가 가장 인기를 끌 것으로 보여지죠. 4번 스프링 날리는 인정을 합니다. 인정을 하면서 후차권에서 올라올 수 있는 마필, 지난번에 아주 걸음 자체를 충분히 남기면서 제대로 된 전개를 발휘하지 못했던 마필을 노리면서 들어가는 부산 구경주. 자, 마지막 승부경주 또 많은 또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부산 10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800m 국산 3군데 있습니다. 자, 역시 이번 경주 2번 신데렐라맨은 요 마필을 충마로 인정을 하면서 후차권을 찾는 레이스죠. 지난번에 공백이 있었습니다. 공백이 있었던 경주였지만 조성곤 기수가 막판에 탄력적인 걸음을 또 보여주면서 1600m 경주거리 무난하게 극복했던 2번 신데렐라맨을 충마로 인정을 한다. 역시 이제 후차권에서는 3번이 중앙해주가 결대로 타지를 않았죠. 지난번에 이제 게이트가 좋으니까 승군전이었기 때문에 초반부터 강하게 한번 밀어봤는데 마지막에는 한 발 부족을 좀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이 3번 중앙해주 무조건 이번에 관심마로 데려갈 필요가 있는 마필이 되겠고, 7번 이제 파인드림 역시 직전에 이제 김도영 기수가 배당을 터트리면서 들어왔던 그러한 마필이 되겠는데, 이번 경주 뭐 1800m 뛰어봤던 경주 거리라는 점에서 선두권에서 끈기 있는 또 걸음을 이끌어낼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부산 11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2000m 국산 1군 핸디캡 경주입니다. 자, 일단은 이번 경주 뭐 능력상 보시면 5번 청춘불패가 예전의 능력이라면 강축이죠. 그런데 지금 이제 8주 만에 공백기를 가지면서 나오고 있고, 부담 중량도 59kg입니다. 5번 청춘불패 쪽보다는 2번 금포스카이가 승군전을 맞이하고 있는 마필이 되겠는데, 부담 중량도 52kg, 그리고 게이트 조건도 안쪽입니다. 강력한 선행 승부가 이번에 다시 한번 예견이 됩니다. 여기서 52kg 달고 승부를 안 할 이유가 없죠. 경주거리가 이제 2000m라는 것이 약간 거리 부담이 있지만 안쪽에서 금포스카이가 선행을 나가면 52km의 부중에서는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직전에 56을 달면서 선행 나가가지고 또 막판에 거리차를 더 벌리면서 우승을 차지했던 마필이라는 점에서 2번 금포스카이 인정한다. 자, 여기 이제 5번 청춘불패, 역시나 출전 주기가 좀 길어진 9번 마이키, 더 넓힌다면 외곽에 있는 12번 사랑드림까지 관심마로 공략이 가능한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아마도 이제 5번 청춘불패가 축으로 팔릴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지만 2번 금포스카이가 전개나 그리고 모든 조건으로 봤을 때 좀 더 유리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분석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9월 12일 금요일 부산 제주 해설방송 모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토요일, 일요일 날 해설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